오늘의 말씀. 자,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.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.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.
십, 십,
아멘. 자, 로마서. 로마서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나?
일 더하기 십육은 십칠.
로마서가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편지였어요. 봐.
첫 번째 편지.
마태, 마가, 누가, 요한 사복음서 뒤에 뭐 있어? 사도들의 여행 일지를 담은 선교 여행 일지를 기록한 사도행전. 그 다음에 로마서 첫 번째 편지가 나와.
로마서 일, 로마, 로마, 이탈리아, 이탈리아.
이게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바울이 쓴 첫 번째 편지가 아니야. 신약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편지인 거지. 알았지, 송우야? 응, 응, 응. 자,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. 십육 절 말씀. 뭐야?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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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 여기서 내가는 바울이잖아? 바울은 하나님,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복음을, 복음을, 복음 뭐였지?
좀 놔주세요. 가만히
우리? 그렇지. 마태복음, 누가복음, 뭐 요한복음 이거였지? 복음. 이게 성경으로만 있는 복음 말고 이 복음을 이렇게 내 안에 복음을
아, 진짜, 진짜.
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. 아이 부끄러워.
뭔, 뭔, 뭔 상관이에요?
뭐? 그 뭔 상관이 있는지 내가 얘기해 줄게. 다시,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나니, 아니하노니.
내가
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. 아.